마가복음 일 장 이십삼 절 καὶ εὐθὺς ἦν ἐν τῇ συναγωγῇ αὐτῶν ἄνθρωπος ἐν πνεύματι ἀκάθαρτῳ καὶ ἀνέκραξεν. 그리고 즉시 그가 있었는데 그들의 회당 안에, 그가 누구냐면 사람이 있었다. 그런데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소리를 질렀다. 먼저 εὐθύς는 즉시라는 부사인데 마가복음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즉시 있었는데 그들의 회당 안에, 유대인들의 회당 안에 있었다. 사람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더러운 영 안에 있는 사람이었다. 귀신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πνεῦμα는 영, 바람 또는 사람의 심령, 하나님의 성령으로까지 번역이 될 수 있는 단어입니다. ἀκάθαρτος는 καθαρός라는 이 형용사는 깨끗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앞에 아자가 붙게 되면 헬라어에서는 어떠한 것이 부족하다, 결핍이 되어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깨끗한 것이 결핍이 되어 있는 그러한 영 안에 있는 사람, 이 소리를 질렀다. κράζω가 소리를 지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앞에 아나가 붙어서 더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위로 소리를 지르다. 그래서 소리를 높여서 질렀다, 크게 질렀다라는 뜻이 됩니다. 부정과거 형태인데 κράζω의 어근이 κράγ입니다. 그래서 뒤에 부정과거가 시그마 형태가 오고 나서는 감마하고 시그마가 합쳐져서 ξ가 되었습니다. 이 더러운 귀신, 더러운 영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는 정확히 우리가 알 수가 없지만 앞에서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고 나오셨을 때는 성령께서 거룩한 영, ἅγιος πνεῦμα가 내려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룩한 영, 성령과 비교 대조가 되는 이 더러운 영, 깨끗함이 결핍이 되어 있는 부족한 그러한 영 안에 있는 사람, 어떻게 보면 지금 표면적으로는 이 특별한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원죄를 가지고 있는 인류 전체를 대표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